아, 애매한데? 여기 있자.
그러니까.
우측.
소리. 어?
305?
저 위쪽에도 있어.
NW 쪽?
저 위쪽에도 있어.
응. 잡아야 돼, 이건.
나무 뒤. 잘못 본 걸 수도 있어.
아, 근데 저거 위험하다.
어, 샹.
쏜다. 집에서 쏜다.
날 쏘네? 어디지?
밑인데? 밑에 쪽인데? 한 155? 소리가?
몰라, 일단 갈래.
난리 났다. 우리 온 길에서 오는 것 같은데?
그치? 어, 우리가 온 길이었거든?
어.
아, 집에서 보면 나 보일 텐데.
아, 야, 저기 언덕. 175, 175. 저 나무 쪽으로. 나무 뒤에.
나무 뒤에.
175 딱 나무 뒤인데? 도로 건너서 딱 나무, 언덕 시작하는 나무.
바로 있는 나무.
어. 그 뒤에 숨었어, 지금.
아이씨.
쏜다, 다른 애. 제가 다른 애 쏘거든? 다른 애 쐈어, 지금. 죽었어, 다른 애. 아닌가?
어, 저기 뛴다. 간다, 간다, 간다.
죽었어.
또 쏜다.
한 대? 한 대 맞았어.
다른 데서 쏘는데, 지금.
나무 뒤에 숨었어. 나무 뒤에 숨었어.
지금 이 소리.
어, 야, 뭐야, 뭐야. 와, 개쎄. 개가 쏴, 지금. 아, 죽겠다, 이거.
야, 밑에 사람 있어. 밑에 사람 있어. 그냥.
어디? 아, 뛰어야 돼.
다 죽었다.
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거기 우리 가운데 지금 시체 두 개, 시체 방금 죽은 시체 두 개 있거든?
뭐야, 애답이 있네. 좌측에 애답. 저 위에 총소리. 여기에. 여기 뛴다.
오케이, 잡았어.
오, 나이스. 애답.
아싸, 아싸, 우리다. 야, 저기 바지 온다.
DP? SK.
저기 바지 온다. 또 잡았어. 둘둘.
저기 또 있다.
저기다, 찾았다. 바위 옆. 기절.
Oh shit!
오! 어디야?
모르겠어.
고르자네? 세 명이거든?
어.
쟤 한 명이야, 상윤아?
1대1이야 지금.
쟤 살리고 있나 보다.
아니 살리면 저게 안 뜨지.
아, 그런가?
아, 어떻게 하지? 살려갈 수 있나?
우리 안전지대야.
한 발.
거기, 걔 맞아. 나무 뒤로 온다. 나무 뒤에 숨었어.
그래야겠지.
연막 피우고 나 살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?
그치.
응.
근데 제가 오는 거를 못 봐가지고 그럼. 조금만 더.
오케이, good.
뭐야?
오!
저렇게 쏜다고?
와.